자, 오늘 또 가져왔습니다. 이게 마비노기 판타지 파티가 6월 21일이었고 여러가지 개선사항들을 다 얘기를 했는데 그것들이 전부 다 지금 적용된 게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이게 적용될 때까지, 그러니까 프리시즌까지, 그때까지 쇼케이스를 보고 온 뉴비분들이나 복귀하신 분들이 그동안 그때까지 뭐 하냐. 왜냐면 그때 바뀌는 것들이 너무 많으니까 지금은 그런 거 하면 안 된다라는 그게 되게 많더라고요. 당장 저도 어제 몇 개 질문을 받고, 그래가지고 그 푸시까지 뉴비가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뭐 대략적인 가이드 같은 거를 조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단은 이번 푸시가 진짜 말 그대로 대격변이거든요. 이제까지의 마비노기와는 진짜 차이가 너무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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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아요. 이게 이제까지의 마비노기 패치 중에서 가장 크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진짜 대격변 패치거든요. 이번 푸시가. 뭐 거의 로스트아크 시즌 1에서 시즌 2 넘어갈 때, 아니면 뭐 메이플 빅뱅급 뭐 그런 패치라고 봐도 좀 무방해요. 좀 오버한 감이 <laughs> 없진 않은데, 그래서 나와봐야 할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좀 이제 그때까지 할 만한 것들을 대충이나마 정리해봤습니다. 그래서 판타지 파티 쇼케이스에서의 내용을 베이스로 여기에 약간의 추측을, 제 나름의 추측을 더해서 뭐 지금 단계에서도 어느 정도 확신을 갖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들을 위주로 이야기를 드릴 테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하나 주의할 점이, 이 커뮤니티 같은 데서 이 불확실하고 불분명한 정보가 좀 많이 돌아요. 보니까 이게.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조심하세요. 특히 세팅 관련은 조심하세요. 이게 세팅이 진짜 완전 바뀌어가지고 옛날 정보기도 하고, 당장 저도 예전에 세팅을 정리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거 다시 만들어야 돼요. 안 그래도 저도 이거는 푸시 나오는 거 보고 다시 만들 건데, 아무튼 다음. 그래서 일단 푸시는 언제부터냐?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와 사전 등록 기간을 근거로 푸시 시작은 7월 10일부터입니다. 여기 보시면 7월 8일까지니까 사전 등록이, 그리고 목요일 패치니까 마비노기를 포함한 넥슨 게임은. 그리고 종료는 아마 9월 중순까지일 것 같아요. 이제까지 작년 푸시 시작이랑 종료를 기준으로 계산을 해봤는데 뭐 아마 9월 중순쯤일 겁니다. 그리고 뭐 쇼케이스에서 예고했던 변경점도 7월 10일부터 적용될 거로 추측은 해요. 네, 너무 여러 번 거쳐서 나올 거예요. 몇 개는 7월 10일에 나오고, 몇 개는 7월 17일에 나오고, 24일에 나오고 이렇게. 왜냐면 볼륨이 워낙 너무 크다 보니까. 사전 등록 보상이 제법 좋습니다. 네, 신청하도록 하세요. 아, 근데 이게 또 보니까 몇몇 패치는 7월 3일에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왜냐면 거기서도 로드맵 보면은 7월이라고만 말해가지고 구체적인 일정은 말을 안 했거든요. 순서도 말을 안 했고, 솔직히 지들 맘대로라서 <laughs> 참고해주세요. 자, 일단 타이틀을 받아요. 네, 현재 진행 중인 21주년 이벤트 신비한 장소로의 초대.
여기에 이벤트 대표 캐릭터를 등록하면은 21주년 판타지스타 2차 타이틀을 얻을 수 있는데 이게 거의 딜러 준종결 타이틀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마딜의 경우에는 얘기가 좀 다르긴 한데 물딜들은 거의 준종결이 맞아요. 마딜은 조금 더 좋은 것들이 많긴 한데 마딜도 뭐 아무튼 좋습니다. 예, 좋아요. 아무튼 좋은 거니까 받아두세요. 뭐 일단 이벤트 내용을 잠깐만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뭐 그냥 가벼운 미니게임입니다. 뭐 카드 맞추기 그런 전투를 안 해도 알 수 있는 미니게임. 아, 전투 관련 미니게임이 하나 있긴 한데 뭐 그것도 뭐 꼭 그렇게 빡세게 막 끝판왕 찍을 거 아니면 그렇게 어렵진 않고 애초에 모든 미니게임을 다 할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반드시 챙겨야 할 보상도 딱히 없긴 합니다. 이번 이벤트로 뭐 주는 게 경험치템이라던가 의장템 같은 뭐 그런 것들밖에 안 줘가지고 의장을 조금 원하신다면 참가를 하시고 저는 별로 그런 거 관심 없어가지고 <laughs> 패스. 다음, 이 서버랑 종족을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아무래도 캐릭터 생성을 하는 데 있어서 서버랑 종족이 많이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마비노기 도시 서브는 류트입니다. 류트가 도시 서브이고 나머지 3개는 그냥 시골 서브, 하프, 만돌린, 울프. 경매장은 전 서버 통합이고요. 근데 던전 같은 콘텐츠는 서버가 다르면 같이 못합니다. 뭐 던전 서버 통합 나온다고는 했어요. 그러면 그때는 이제 콘텐츠 던전 같은 거 같이 할 수 있겠는데 이게 하반기 예정인데다가 구체적인 일정을 이야기를 안 해가지고 모릅니다. 솔직히 저도 만돌린이거든요, 시골 서브. 그래서 하는 말인데 시골 서브이면 던전 통합 전까지는 파티 구하기가 좀 힘들 수도 있기는 해요. 이게 시골 서브는 <laughs> 가끔 이제 방송으로 류트 분들이 제 만돌린 하는 거 보면은 거풀 그런 거 보면은 이제 와, 왜 이렇게 거풀 안 올라오냐, 와 파티 왜 이렇게 없냐 이런 말 가끔 하거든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조금 힘들 수 있긴 합니다. 근데 아예 불가능한 것까지는 아닌데 이 점은 좀 감안을 해주시고, 종족은 인간, 엘프, 자이언트 세 가지가 있습니다. 종족은 못 바꿔요, 이 게임. 이 게임의 종족은 처음 캐릭터 선택하면 못 바꿉니다. 성별은 바꿀 수 있고 나이도 바꿀 수 있는데 종족은 절대로 못 바꿔요. 종족 변경권 살짝 얘기는 했는데 아마 안 나올 거, 아마 이제 한동안은 안 나옵니다. 적어도 겨울까지는 안 나와요. 그리고 종족이 다르면 사용 가능한 무기와 스킬, 모션 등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르카나마다 효율 좋은 종족 뭐 그런 게 있기는 해요. 근데 그런 고효율의 조합이 아니더라도 콘텐츠 즐기는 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말라는 말은 너무 기만인가? <laughs> 뭐 일단 감안은 해주세요. 이 종족이 밸런스에도 영향을 되게 크게 미치고 사람마다 개인 의견에 다르서 함부로 확실히 말씀드리긴 어려워가지고. 근데 일단 뭐 스탯은 조만간 통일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나마 좀 종족 간의 차이는 좀 줄여지긴 했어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님 하고 싶은 거 하세요 라고 말을 하는 편이긴 한데, 그럼에도 절대로 추천 못하는 거는 인간 궁수, 알스, 인간 알스, 그리고 엘프 전사, 엘프 엘나, 이 두 개는 차마 추천 못하겠습니다.
고효율이 아니고 나발이고 저 두 개는 너무 효율이 안 좋아가지고 추천을 좀 못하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죄송합니다. 근데 하시는 분들도 아시잖아요. 그거 되게 험난한 길인 거. <laughs> 그리고 엘프는 랜스를 못 들고 자이언트는 활이나 석궁을 못 드니까 이 점도 참고해주시고. 아, 그리고 여기 적진 않았는데 세인트바드 서포터는 뉴비는 하지 마세요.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아르카나에 대해서도 다룰 거기 때문에 그때 얘기하겠습니다. 자, 다음 블로니의 성장 지원. 이제 추억담 혹은 블로니라고도 불리는 마비노기의 점핑 컨텐츠입니다. 푸시에서 소개했던 퍼스트 트랙 이벤트 같은 겁니다. 이게 뭐 일종의 튜토리얼이라고 봐도 되고요. 그냥 기초적인 가이드를 진행하면서 뭐 이런저런 얘기하는 그런 겁니다. 근데 그 양이 좀 많아요. 3장까지 한 뉴비 기준으로 5시간은 넘게 걸릴 것 같아요. 더 걸릴 수도 있어요. 이게 NPC 위치 찾고 이동하고 뭐 기본적인 UI가 익숙치 않다 보면은 이런 것들에서도 시간을 많이 잡아먹다 보니까 뭐 4장까지 전부 다 밀면 누적 레벨 2만과 AP, ability point, 스킬 rank up 할 때 필요한 거, 그리고 뭐 대부분의 스킬과 제법 쓸만한 장비, 블로니 장비를 줍니다. 이 퍼스트 트랙으로 주는 게 뭔지를 정확히가 모르겠어가지고 이 블로니의 성장 지원을 하는 것도 미리 밀어두는 것도 괜찮긴 합니다. 3장까지는. 왜냐면 이제 어차피 여기서도 누렙을 주고 이 퍼스트 트랙에서도 누렙을 주는데 누렙은 4만까지는 찍어야지 되거든요. 그 이유는 나중에 다시 얘기할 텐데, 그러니까 블로니 성장 지원은 미리 밀어놔도 괜찮습니다. 여기 이걸로 얻을 수 있는 누렙에다가 퍼스트 트랙 누렙까지 더 합치면은 더 빨리 강해질 수 있는 거니까. 근데 뭐 블로니 4장은 그리고 스토리예요. 총 4장까지 있는데 3장까지는 이제 튜토리얼 가이드 이것저것 돌아다니면서 얘기하고 그런 거고, 4장은 스토리입니다. 메인 스토리. 근데 스킵권을 준다고는 하지만 이 모든 메인 스킵 할 만큼은 안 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이 또 메인 스킵권도 저는 가격이 좀 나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하나에 한 10,000원, 20,000원쯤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는 제 추측인데 메인당 시간이라던가 이런 거 계산하면 하나에 한 1, 2만원 할 것 같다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뭐 개인적으로 G16, 셰익스피어까지는 밀만하니까 돈 아낄 겸 나중에 시간도 아낄 겸 미리 해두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스킬작입니다. 이게 쇼케 때 스킬작도 완화를 해준다고는 했거든요. 근데 이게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좀 많아요. 그냥 스킬 수련 자체를 완화해주겠다, AP 수련 완화해주겠다 이렇긴 한데 다 필요 없고, 일단 전투랑 생활을 나눈 게 이게 좀 이해가 안 돼요. 왜냐면은 뭐 스탯 총량은 그렇다 쳐. 근데 종합 스킬 레벨에 조건이 걸린 게 좀 있어가지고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결을 할지를 모르겠어요. 좀 찐빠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해서 손해볼 건 없으니까 미리 해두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스킬작을.
뭐 푸른빛 프리즘, 스킬 수련 포션, 특혼팩 등으로 수련치를 최대 8배까지 끌어올릴 수 있으니까, 그러면 8배 기준으로 뭐 이것도 약간 숙련도나 이런 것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재능 하나에 30분 정도면 올 1랭크 해당 재능 찍을 수 있어요. 점성이랑 생활은 예외입니다. 얘네 둘은, 점성은 최근에 출시된 거라 그런지 수련치가 너무 많아서 30분으로 택도 없고요. 생활은 애초에 비싸고 <laughs> 가격도 좀 나가는 데다가 할 것도 많아서 이 둘은 예외예요. 그리고 뭐 이제 점성이랑 생활을 제외하고도 중간중간에 좀 빡센 게 몇 개 있기는 해요. 뭐 스킬 쿨 타임이 너무 길다거나 뭐 생활에 약간 엮여있는 연금술의 연성 분해 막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나중에 개편되면 하세요. 그리고 미습득 스킬도 가능한 얻어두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빡센 거, 예를 들어 뭐 투하림, 쇼케 때도 얘기했죠. 라이트닝 로드도 좀 빡센 걸로 기억하는데 와이번하고 불드에다가 막 스킬 쓰는 거 좀 귀찮아가지고 이런 것들도 개편되면 하세요. 그리고 스킬 수련이랑 습득은 구글링 해도 괜찮습니다. 스킬 수련과 습득이 어차피 옛날부터 해왔던 거라서 정보가 오래된 정보들도 나름 유효합니다. 그리고 자, 다섯 번째, 학회 후원 스타더스트. 21주년 이벤트 버프 중에 여기 보면은 학회 후원 재료 배치 보상 2배, 이런 퀘스트 보상 증가가 있어요. 이거가 있어가지고 좀 스토어를 미리 해놓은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에 이제 풍류를 기원하는 신비한 영약, 이거는 하루에 한 번 사용 가능합니다. 12시 기준으로. 이거를 쓰면 1시간 동안 또 이제 학회 후원 퀘스트가 추가 보상을 얻을 수 있어요. 이거랑 이 상시 버프에 있는 이거랑 중첩이 됩니다. 그러면은 한 번에 퀘스트에서 기존보다 원래 하던 것보다 4배는 더 많은 보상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두 개를 잘 활용해서 스타더스트를 미리 해둔 것도 나쁘지 않다. 스타더스트가 이게 자기 잘 되어 있는 거랑 안 되어 있는 거랑 DPS 차이가 엄청 큽니다, 진짜. 이것도 되게 유용한 spec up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푸시 때 PC방 누적 접속 최종 보상이 뭐 스더 10등급인 것 같더라고요. 10등급 스크롤 뭐 그런 이름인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뭔지는 처음 보는 거라 저도 게임 역사상 처음 나오는 물건이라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아마 스더를 10등급으로 올려주는 거긴 해요. 그래서 이거를 PC방 접속 보상으로 스타더스트를 받을 거 아니면은 뭐 미리 해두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업글 순서를 채팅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거는 스더를 보면 이게 작 다 되어 있는 빨간색 스더거든요. 조금 이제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이 아래 것들은 조금 우선순위가 낮고요. 위에 것들이 조금 좋습니다. 순서 정도는 상관이 없습니다. 15등급을 먼저 찍은 다음에 여기 있는 짜잘한 것들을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저는 그렇게 했어요. 저는 15등급 일단 먼저 찍고 했습니다. 스더 디테일은 나중에 다음에 기회 있으면 해두도록 하고, 자, 다음 마지막 뭐 그 외 그 밖의 것들. 일단은 지금 단계에서 종결급, 뭐 소울무기를 말하는 겁니다. 소울무기급의 이런 종결급 세팅할 거 아니면 지금 템 세팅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뭐 이번 푸시에 페러 무기 뿌리고 뭐 파밍 방법도 되게 바뀌어가지고 시세 변동이 클 것으로 추측이 돼요. 그래서 지금 세팅하는 거는 위험 부담이 좀 큽니다. 뭐 야수의 심장 주식 고수시면 하시고 안전빵은 지금 안 하고 푸시 때 보고 하는 거긴 합니다. 물론 애들의 가격이 수요가 확 생겨버리니까 가격이 높아지는 가능성도 있기는 한데, 그래서 좀 손해를 볼 수 있긴 한데 안전빵을 일단 지금은 안 하는 겁니다. 근데 일단 저점은, 적어도 저점은 푸시 이벤트 활용해서 하는 게 훨씬 싸니까 이제 어중간한 중점, 고점 그런 어중간한 것들은 좀 불확실한 게 많아요. 그래서 진짜 소울급의 극종결을 하는 게 아니라면 지금은 세팅은 굳이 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제 과금을 만약에 하신다면 리뉴얼 밀레시안 welcome blah blah 패키지가 두 개가 있어요. 아이템샵에 보면은 이거 두 개는 가성비이기 때문에 이거 두 개는 살만합니다. 이게 또 프리시즌마다 초기화되는 물건이라 계정 제한이 걸려 있어요. 거기 보면은. 근데 이게 프리시즌 되면은 계정 제한이 초기화돼가지고 푸시 되면 또 살 수 있습니다. 합해서 5만원이고요. 정확히는 그 2만원짜리가 조금 가성비가 좋고요. 3만원짜리는 처음에만 살만하지 두 번째부터는 살만 좀 애매한 뭐 그런 거긴 한데, 그건 한번 템 목록을 한번 보신 다음에 판단해 보시길 바라고. 그리고 이제 이거는 던전 돌 때 뉴비분들 support puppet 활성화하세요. 던전 맵이랑 그 구슬 4개 진짜 중에 하나 찾는 거, 그거 진짜가 바로 보입니다. 그림자 미션 같은 경우에는 맵이 보이고요. 그리고 신규 아르카나 포비든 알케미스트 베리어블 거너 이거 두 개는 8월 예정입니다. 구체적인 일정은 공개하지 않아서 저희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이터니티 일정은 그 누구도 모릅니다. 제가 제일 궁금해요. 저도 좀 알고 싶습니다. 이번 푸시대 이터니티 그거 적용 안 됩니다. 그거 언제 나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제발 저도 그 환경에서 정말 게임 많이 하고 싶긴 한데 네, 공개 안 됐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끝.